깁스했나?
어.
우리 삼, 이 가자.
아, 삼 일 가.
으아!
제발.
아!
마지막 부탁이야. 이, 이거 이거 나 마음대로 하게 해줘. 그럼 이번 이번에 너 터치할게.
아!
아니야.
오케이? 아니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진짜.
내 거야, 그냥.
가위바위보 하자. 가위바위보.
아.
잠깐만. 가위바위보.
야, 주호 도찰 중이야 지금.
아.
제발.
아, 진짜. 아, 진짜. 오빠, 하지 마.
하! 하! 하!
아, 진짜 하지 마. 진짜.
알았어.
해.
아, 진짜 하지 마.
야, 지금 주호 도찰 중이라니까.
아, 어차피 삼 위에도 터질 수도 있는데 왜?
와!
No no 나. 난 안정성을 중요시해.
깁스.
그럼 삼 위 내가 누르게 해줘.
오케이.
이건 돼?
나, 나는, 나,
채널 한 바꾸고 가자.
아니야.
어, 주호 껐네? 뭐야, 아직 안 껐네.
사카이, 사칸 내가 잘 못 쳐.
삼 위. 깁스.
칸. 노가리개, 노가리개. 노가리개, 아.
다리가 재미.
아, 진짜 뭐가 재미, 아, 터졌잖아, 니 맘대로 해서.
오! 오! <laughs>
It's my, 아, 삼 위, 삼 위 터졌다 치고 사 위 한번 가보자.
너 미쳤구나.
삼 위 한번 터졌다. 아, 진짜 제발. 아, 월컷이랑 둘 중에 하나 붙으면 이득이니까 가자.